자, 그 다음 차량은 어, 현대 LF쏘나타 뉴라이즈 차량이죠. 자, 어, 지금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칠 년 시월, 누적 주행거리는 약 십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지금 누적되어 있고요. 그리고 모델 그 엔진은 가솔린 엔진, 그리고 일 점 육 터보입니다. 일반적인 그런 소나타는 아니에요. 그래서 일 점 육 터보의 모던 등급 소나타다. 그리고 일 점 육 터보 같은 경우는 좀, 어, 중고차에서도 상태가 좋고 한 그런 차량들은 들어오면 팔려요. 예, 들어오면 팔리고 들어오면 팔리고. LF쏘나타 터보도 그랬었거든요. 들어오면 팔리고 들어오면 팔리고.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 젊으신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한 이십 대 후반에서 한 삼십 대 후반까지 굉장히 좀 많이 찾는 그런 모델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차량도 마찬가지로 무사고 진단을 받은 차량이긴 하나, 어, 요 휀다 부분하고 뒤쪽에 쿼터 패널까지는 이제 여기는 교환, 한 군데는 판금, 이렇게 두 군데가 하나 교환 하나 판금 정도는 들어가 있는 무사고 차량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차량 금액은 천오백칠십만 원 맞습니다. 자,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히스토리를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차량 지금 중고차 성능 상태 기록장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휀다 교환 하나와 그리고 뒤쪽 조수석 쪽 뒤쪽에 판금, 판금 하나가 있지만은 그래도 골격이라든지 프레임, 뭐 wheel house, inside panel, side member, 뭐 트렁크 플로어 이런 부분이 다치지 않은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좀 안전하다 예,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보험개발원에서 제공하는 카히스토리가 있죠. 거기서 이제 자차 처리한 게 네 건 정도가 있는데 약 한 사백구십오만 원 정도가 지금 측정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 가장 큰 메리트, 이 차량은 소유자 변경이 없었어요. 그래서 만약 이 차량 구입하신다면은 두 번째 차주가 되실 수가 있고요. 어 그리고 사실 소유자 변경이 좀 많았던 차량들은 여러 사람의 손이 타가지고 조금 뭐 관리 소홀이나 뭐 이런 부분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이 차량은 한 사람께서 계속 쭉 관리를 했다 보니까 어 항상 뭐 가시는 뭐 정비소를 가셨을 거고, 뭐 항상 교환 주기나 이런 거는 제때제때 잘 하셨을 거고 라는 또 생각이 듭니다. 물론 어 소유자 변경이 많다고 해서 그 차량이 별로다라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소유자 변경이 좀 있는 차량들은 보통 이제 중고차를 사셨기 때문에 소유자 변경으로 찍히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아마 지금 보고 계신 분들도 중고차를 사시면 가장 먼저 하실 선행적인 그런 부분들이 이걸 겁니다. 가장 가까운 또는 내가 잘 알고 있는 정비소를 가서 이 차량 점검을 할 거예요. 예, 그러면 그 점검을 하러 가면은 뭐라도 하나 고치고 나올 겁니다. 엔진오일 교환, 교환을 하든 브레이크 패드를 교환하든 미션 오일 교환하든. 왜냐? 정비소가 그런 곳입니다. 중고차 샀다라고 하고 이제 가면은 뭐라도 하나를 그분들이 잘못된 건 아닙니다. 왜냐면은 어느 정도 이제 이거는 바꿀 부분들은 바꿔야 된다고 얘기해, 얘기를 해주시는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가서 어느 정도 이렇게 교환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래도 그만큼 정비소를 많이 갔던 그런 차량이다 보니까 관리가 더 잘 됐을 거다라고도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너무 뭐, 뭐 너무 진짜 뭐 기, 뭐 진짜 뭐, 있, 뭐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나 할 정도의 소유자 변경이 많은 건 좀 그렇겠지만은 연식 대비해 가지고 뭐 한 팔 년 정도 지났는데 한 두세 번, 세네 번 정도는 적당한 수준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일 인 소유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큰 메리트가 있죠. 그리고 연식 대비해 가지고 주행거리 같은 경우는 딱 적정한 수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딱 오 년 정도가 지났는데 보통 일 년에 만 오천에서 이만 계산하니까 딱 십만 킬로미터면 적정 수준이고, 그 적정 수준이라는 것은 어 저희가 이제 어 중고차 진단협회가 있습니다. 중고차 진단협회에서 또한 그리고 국토부에서 어 정한 기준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 제 그냥 뇌피셜이 아니라 정한 기준이 있기 때문에 이 기계적인, 이 엔진적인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일반 보통 평균 사람들은 만 오천에서 이만 킬로미터 정도를 타면은 이 기계에 기계가 좀 잘 이게 이제 뭐 질이 들었구나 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근데 딱 이 차가 딱 그 시기죠. 지금 한 약간 한 오 년 정도 됐는데 십만 킬로미터 딱 길이 잘 들여진 그런 차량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차량도 히스토리는 요 정도까지 하고 차량 컨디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감독님 들어와 주시고요. 자, 자, 지금 운전석 쪽, 어, 지금 헤드라이트 깨진 부분 없고, 그리고 좀 물이 차 있거나 한 그런 부분 없이 깔끔합니다. 그리고 어, 이게 이 차량이 이제 일 점 육 터보다 보니까 살짝 외관상에 좀 일반 뉴라이즈 모델하고는 좀 다른 게 있어요. 그래서 이런 전면 범퍼라든지 전면 그릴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피아노 블랙이 들어간다든지 전면이 이런 약간 다크 크롬이 들어간다든지 이런 부분이 조금 차이가 있어요. 예, 그리고 나중에 리어 있는 쪽 부분 보시면 디퓨저라든지 그리고 어, 듀얼 머플러라든지 그런 부분이 조금 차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전면 뭐 범퍼까지도 뭐 크게 말씀드릴 부분은 없어 보이고, 그리고 본닛도 깔끔하지만은 뭐 스톤 칩들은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 부분이 좀 더 궁금하다라고 하신다면은 공오공사 삼일팔삼 사육칠육 전화를 하시, 해주셔도 되고, 저희 리본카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외부 고지 항목, 내부 고지 항목 해가지고 저희가 사진으로 다 찍어서 올려놓은 그런 자료들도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해 주시면 되고, 아니시면은 공오공사 삼일팔삼 사육칠육 전화하셔가지고 일 대일 라이브 상담 신청하기를 누르셔가지고 라이브를 하신다면은 고객님만을 위한 그런 방송까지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바로 뭐, 뭐 고지 항목들 좀 다 카메라로 다 담아주세요, 뭐 엔진룸 열어주세요, 이런 부분이 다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저희 리본카는 열려 있습니다. 언제든지 연락을 주세요. 자, 조수석 쪽 휠 타이어 컨디션입니다. 자, 휠 컨디션 아주 양호하죠. 어, 다크 크로, 아, 다크, 아, 블랙입니다. 약간 블랙인데 그레이 톤이 좀 섞인 그런 블랙 휠 적용되어 있고 알로이 휠이고요. 그리고 타이어 컨디션은 오, 타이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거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남아 있고요. 타이어 제작 연도는 이천이십일 년에 사십삼 주차, 사십삼 주차니까 보자, 사, 일, 어, 약 한 구월 말쯤이나 시월 달쯤 제작된 거네요. 이천이십일 년 구월 또는 시월 초쯤 제작된 그런 타이어다. 그리고 피렐리 P, 피팔, 피에잇이라고도 하죠. 피렐리의 피에잇 타이어 지금 적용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어, 요런 부분 달라요. 일 점 육 터보기 때문에 이렇게 사이드 캡 자체가 블랙, 피아노, 피아노 블랙 지금 적용되어 있고, 여기 살짝 스크래치 보입니다. 근데 뭐 크게 눈에 띄진 않는데 카메라에 안 당길 거예요. 아마 진짜 뭐 머리카락 정도의, 예, 지금 스크래치 살짝 보이고 있고요. 이런 부분이 이제 아무래도 이제 중고차다 보니까 있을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부분도 지금 다크 크롬이 적용이 되어 있죠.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디테일이 좀 다르다. 일반 소나타하고는 좀 다른 디자인이 들어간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측면 부분, 조수석 쪽 측면 부분도 크게 말씀드릴 부분은 없는데 이런 데 좀 문콕 같은 거 보입니다. 여기 여기 문콕은 좀 보이고, 이런 부분은 저희 리본카 홈페이지, 어, 외부 고지 항목에 다 올라와 있으니까 그 부분 다시 한번 더 참고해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찬가지로 여기 지금 휠 컨디션도 양호하고요. 조수석도 뒤쪽인데 휠 컨디션 양호하고 타이어 tread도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십일 년 사십이 주차, 그러니까 구월 달쯤, 이십일 년도 구월 달쯤에 생산된 타이어, 피렐리 타이어 지금 적용되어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자, 트렁크 lid 있는 쪽 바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 깔끔하죠? 트렁크 깔끔하고 순정 발매트 지금 되어 있어요. 지금 보관하고 있는 중이고, 그러니까 이 이제 뭐 보통 이제 발매트로 코일 매트 이런 거 많이 까는데 그래도 순정 매트는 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다 보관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플-, 플라스틱 가니쉬 있는 부분도 크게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네, 컨디션 유지 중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lid 있는 쪽 부분, 범퍼 있는 쪽 부분 크게 눈에 띄거나 말씀드릴 부분 없고, 이 부분이 좀 다르죠. 일 점 육 터보라서 듀얼 머플러, 뭐 쌍마후라라고도 하죠. 예, 듀얼 머플러 적용돼 있고, 뒤에 리어 디퓨저, 공기의 역학적으로 지금 잘 빠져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아래에서 치고 오는 공기를 위로 싹 올려주면서 조금 더 공기의 저항 없이 차가 좀 빠르게끔 달리게 해주는 그런 장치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을 리어 디퓨저라고 하는데, 이 부분도 일반 소나타 뉴라이즈랑은 좀 다른 그런 부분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쿼터 패널까지도 깔끔하고요.
그리고 아, 드디어 이제 휠 기스가 좀 보이네요. 자, 이쪽 부분 운전석 쪽 뒤쪽인데 휠 스크래치가 지금 존재하고 있어요. 하지만 항상 말씀드리지만 운행상, 운행상에는 큰 문제 없고 이런 부분은 휠 복원으로는 다 원상 복구가 되는 부분이니까 혹시나 좀 보기가 싫다라고 하신다면은 출고하시고 어, 휠 복원을 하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타이어 tread도 아주 양호하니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타이어 전체적으로 네 짝이 전부 다 양호합니다. 자, 뒤쪽 시트 컨디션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죠? 깔끔하고 어, 한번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 담배 냄새 없습니다. 악취 없고요. 예, 일절 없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지금 따로 말씀드릴 부분 없는 것 같고, 요 부분에 좀 얼룩 같은 거 있는데, 예, 이거는 그냥 닦이는 것 같아요. 닦이는 부분, 얼룩이고 따로 구멍이 나 있거나 찢어져 있거나 그런 부분 없습니다. 네, 깔끔해 보이고요. 예, 그리고 에어 벤트까지 뒷좌석까지 조절할 수 있는 에어 벤트에, 예, 스키 스루, 스키 스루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이 뭐 용도가 다양한데 스키가 이제 길잖아요, 스키 장비들이. 그래서 이렇게 트렁크에서 이렇게 딱 넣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스키 스루라고도 하거든요. 이런 부분까지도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 열선 시트도 적용되어 있으니까 그 부분 같이 한번 참고해 주세요. 뒷좌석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지금 스마트 키 두 개 지금 다 있고요. 보유 중이고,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여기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 어, 제가 너무 왔다리 갔다리 했네요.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도 한번 더 <laughs> 잡아주세요. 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열선 핸들까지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블루링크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어서 아주 편리하게끔 사용할 수가 있죠. 그리고 룸미러 하이패스까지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포츠 모델이다 보니까 paddle shift도 지금 적용되어 있어요. Paddle shift. 그래서 일반적인 소나타랑은 조금 다른 느낌인 일 점 육 터보 모던 등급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항간에 뭐 이제 완전 신형 소나타가 나왔죠. 근데 그 전에 디엠팔 메기, 메기 소나타라고도 불렸던 디엠팔 소나타, 그 차량도 이 점 영도 잘 나갔지만 그래도 일 점 육 터보 모델이 훨씬 더 신차 출고가 많이 됐었어요. 인기가 더 많았고 금액은 더 비쌌지만은, 그래서 이 차량도 그런 모델이었다 라고 봐주시면 돼요. 이 점 영 같은 경우는 워낙에 좀 사람들이 많이 찾고 하지만은 어 조금 뭐 즉각적인 반응이라든지 터보 차저가 없으니까 즉각적인 반응이라든지 뭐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이 차량은 이제 가솔린 모델에 터보 차저를 장착을 해가지고 시원시원하게 어 밟으면은 치고 나가는 또 그런 차량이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